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저 오늘요 또 남의 궁합 들고 왔어요.
네. 네. <laughs> 네.
부부예요.
네.
부부입니다. 두 분은 부부고요. 궁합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남자 김씨고요.
네.
그리고 여자 김씨입니다.
이 두 분이 부부라고 하면 지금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일부 종사하기는 힘든 사주예요.
네.
이분 자체는 원래는 섣부른 결혼을 했다가 내가 조금 빨리 돌아와야 되는 형국이거든요.
네.
그리고 이분 자체가 <laughs> 이 말재담, 입재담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. 그리고 이 터무니없는, 이 어이없는 이런 <laughs> 행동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. 조금 사람들한테 그렇다고 뭐 실없는 행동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좀 아이 같은 좀 철이 없는 행동도 많이 하고 좀 그런 면모가 좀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나이가 지금 50이 다 돼가는데 <laughs> 좀 그런 어떻게 보면 애지에 조금 애기 같은 그런 면이 있다 그러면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분이 훨씬 나이가 좀 어리신데도 이분이 조금 더 어른 같은 그런 조금 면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이 남자분을 잘 이렇게 잡고 가야 돼.
네.
잘 다스리고 가야 되고 이렇게 잡고 가야 돼. 이렇게 모가지를 뒷모가지를 잡고서 <laughs> 이렇게 잡고 질질 끌고 가야 돼. 그러지 않으면 이 남자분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탱탱볼이야. 어디로 튀어서 어디로 뭔 사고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항상 예의주시를 하고 이거 하지 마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, 이건 이렇게 해, 이건 이렇게 해, 항상 옆에서 짚어주고 말해주고 이렇게 다독여 가야 돼. 사실 그러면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나 하나, 원래는 나 하나 컨트롤만 하고 나 하나만 생각하고 나 하나만 이렇게 좀 보고 내 가정만 조금 돌보고 내 가정 식구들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까지 생각하려고 그러니까 좀 챙기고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머리가 사실은 아파. 이 사람이랑 만약 결혼을 했다 그러면 지금 부부라고 하는데 나는 결혼처럼은 안 보여요. 뭔가 아직 인연이 이렇게 둘이 뭐 만나고 있으면 만나고 있는 거지 둘이 뭔가 부부의 인연을 맺고 살기에는 아직까지는, 왜냐면 이번 연도가 이 사람한테는, 이 두 사람은 좀 저한테는 조금 고비의 수가 좀 들어와 보이거든요. 이별수가 좀 보이기는 해요.
아닌데요. 부부인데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내가 지금 잘못 본 거야?
그러면은 이혼한다는 얘기세요?
이별수가 보이니까 뭐 이별수가 보이는데 일단은 뭐 부부면 이별수가 일단 이번 연도 안에는, 이번 연도는 좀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네.
이 두 분은.
어,
그리고 이 사실은 보면은 이 두 분이 올해 조금 시끄러운 형국이 조금 들어와요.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구설도 조심해야 되고 사람 인간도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주변에 뭔가 내가 내 뭐 명의나 내 이름으로 뭘 사인할 일이나 뭐 누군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배신을 당할 일이나 좀 시끄러운 수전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남들한테 뭔가 게다가 사기수도 같이 들어오니까 이런 것들 또한 조심을 해야 돼요. 뭐 사인할 일 특히 뭔가 이런 거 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.
음,
두루두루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되고 이런 모든 상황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왜냐 잘못했다가는 이 두 사람이 이별수뿐만이 아니라 관재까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형국에 들어와서 좀 조심하라는 거고, 이 두 사람은 이 관재가 뭐 이혼에 대한 관재나 그런 관재로 보이진 않거든요.
음,
근데 어찌됐건 이번 연도 안에 이별수는 들어와 있어. 근데 둘이 서로가 뭘 이 사람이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를 할 수는 없어. 둘이 좋아하는 마음은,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마음은 누가 뭐래도 서로 같아요. 진심이에요. 근데 이 남자분도 이 여자분한테 너무나도 진심이고 나를 이렇게까지 알아주고 내가 가장 힘든 순간에 이 여자분이 아마 나타났을 거야. 그리고 내 마음을 잘 알아주고 나를 이렇게 다독여주고 나를 이렇게 해주는구나. 나한테 조금 얘가 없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마음까지도 있어. 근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좋아하는 마음도 있지만 좀 짠한 마음? 그런 마음이 더 큰 거지. 아, 이 사람한테 내가 없으면 안 되겠구나.
음,
나라도 이렇게 해줘야겠구나. 내가 이렇게 해줘야겠구나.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되려 남자 같은 마음이 여자분이 더 있는 거지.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챙겨야겠구나. 이렇게 해줘야겠구나. 그러니까 자꾸 끌고 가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안 돼.
음,
저렇게 하면 안 돼. 왜냐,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디 의지하는 게 너무 강해. 뭐 예를 들어 잠을 잘 못 잔다거나, 그러니까 밤잠을 잘 설치니까 뭐 예를 들어 어디 뭐 술에 기댄다거나 약에 기댄다거나 어디 기댄다거나 사람에 많이 의존을 한다거나 누군가한테 자꾸 의존하고 뭐 자꾸 믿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다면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걸 자꾸 딱 정리시켜. 주변을 다 쳐낸 그런 게 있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그걸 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미 이리저리 막 다 탕진하고 날려먹고 뭐 여기저기 뭐 사기당하고 배신당하고 뭐 난리가 났겠지.
여자분이 있어서 다행이시네요, 남자분은.
그나마 여자분이 조금 똑부러진 면이 있죠. 근데 이 여자분도 사실은 정에 약하고 마음이 여린 부분이 있어서, 올해 수전 이 사람 여자분도 삼재이기 때문에 올해 조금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조금, 잠깐의 내가 잘못된 정말 순간적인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, 뭔가에 조금 안 좋은 수준이 같이 들어오니까 구설이나 사람, 인간에 대한 그런 시끄러운 수전, 배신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 다 조심하라고 하니까. 근데 이게 이 여자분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남자분도 같이 들어와요. 같이 조심해야 되는 거야. 두 분 다 그러고 올해 무언가 만남에 있어서 조금 서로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아니면은 뭐 헤어지네 마네 이러면서 올해 수전에 조금 큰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올해 수전을 잘 넘기셔, 올해 고비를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. 두 분이 부부라고 하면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부부의 인연으로까지는 보이지는 않아요. 왜냐면 부부의 연을 맺고 살기에는 올해 이 인연 이별의 이 고비를 뭐 예를 들어 이혼을 한다의 뭐 그런 고비처럼 그렇게 보이진 않거든요. 그냥 사귀다가 헤어지는, 이렇게 이 사람을 끌고 오고 저렇게 끌고 오고 이렇게 할 수는 있어도 이 남자분이 일부 종사 못한다 그랬잖아요. 이 사람은 한번 갔다가 돌아와야 돼. 근데 이 여자분은 아직 이 사람은 지금 결혼 홍기가 이미 찬 나이가 지나서도 결혼을 한 사람처럼 보이진 않는 거야. 내 울타리를 아직 꾸리지 않았어, 이 여자분은. 내 가정이 없다고. 왜 그래?
부부가 아니니까요.
아까 우겨놓고!
아유, 두 분은 김준호 씨랑 김지민 씨 커플입니다. 개그 커플이죠. 개그맨, 개그우먼.
네. 김지민. 네.
아, 또 되게 공식적으로 많이 나오잖아요, 두 분이.
네.
근데 또 이별수가 또 보인다고 하니까 저는 사실 언제쯤 결혼할까요?
네.
요거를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이별수 볼 수 있죠.
네.
또 그것도 잘 넘기면 또
그럼요. 올해 고비를 좀 잘 넘기셔야 된다 그러니까, 올해 고비를 못 넘기게 되면, 그렇게 된다는 거지. 올해 고비를 조금 잘 넘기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어찌됐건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결혼수가 보이진 않아요, 저한테.
네. 또 결혼한다고 하면 그때 궁합 다시 보러 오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